아유, <laughs> 야, 신차, 너는 그렇게 둥글고 있을 거야. 맞아, 맞아, 신차. 저, 어떻게, 어떻게 우리 다시 이제, 아이, 그러지 마. 어이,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스파이를 보냈어요. 스파이? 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을 하면, 몇 분 전. 야, 그러니까 뒤를 밟아서 일자리를 빼서 그냥 우리한테 돌려줘. 자, 그러면 내가 너 많이 나 출연시켜줄게. 알겠습니다. 윌리한테 그랬지. 으으으. 어때? 완전 간단하지? 오, 그러네. 오야, 여기 뭐야? 이곳으로 말할 거면 자동차 왕국. 오, 그, 그때는 우리가 태어난 난 고향이잖아, 우리. 맞아, 우리가 여기 고향이야. 오, 여기가 너희들 고향이었어? 네, 근데 네, 어, 부모님이 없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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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게 됐어요. 아유, 그래서 내가 너희를 입양했지. 자, 어쨌든 어, 여기 뭐야? 한번 들어가보자. 아이고, 이거 여기 와서 저 넘어져. 야, 넘어질 수도 있지. 균형이 안 잡혀. 여기 땅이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 어, 저기 안녕하세요. 어, 어, 너, 너희는 누구지? 어, 저희는 여기 고향, 고향인데 여기 떠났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음, 진짜들인 것 같군. 아, 진짜는 아닌 것 같아. 도, 막내야. 어, 어쨌든, 네, 어, 네, 여기 결혼식인데 들어오세요. 뭐, 뭐 결혼식? 결혼식에서? 어? 사, 사람이다. 어, 이, 걱정하세요. 우리 도와주신 분이에요. 음, 그렇군. 자, 입장하겠다. 입장하라. 좋아, 이제 내 자리를 찾아. 어이, 내, 내 자리가 없잖아. 어, 예, 아, 그, 그냥, 저, 저, 여기, 여기, 가, 여기 있으세요. 어, 그래, 알았어. 오, 오, 오. 지금부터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분 나오세요. 오야, 쟤네야? 중장비가? 중장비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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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서 죄송합니다. 뭐야? 어, 뭐야? 야, 쟤, 쟤도 있었어? 어, 어, 쟤, 쟤는 처음 보는데요? 어, 어쨌든, 새로운 거, 새로운 태어났겠지 뭐. 아유, 죄송합니다. 어, 어, 저, 저기, 어, 여, 여기 내 자리 빌렸어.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자, 이렇게 됐어. 어, 이게 뭐예요? 어, 어, 뭐긴 뭐야. 자, 그쪽에 계신 부부. 뭐, 뭐야, 저기, 저, 저기, 아, 저기 아내였어? 아, 잠깐만, 아내. 네, 지금까지 죽을 때까지 남편과 같이 살 것입니까? 네. 형님, 엄청난데요? 어, 그게 뭐야. 아들이면 네가 삼촌이고, 어, 그 다음 난 할아버지겠지. 어, 그러게요. 자, 그 다음 거기 계신 남편. 네. 네, 그, 어, 죽을 때까지 함께 사실 것인가? 네, 좋아요. 지금부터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계신, 네, 우리 자동차 왕국을 설계하신 분입니다. 자, 이분도 인사해드리세요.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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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보, 좋았어. 이제, 이제, 이제 남은 건 설마. 오, 잠깐만, 이건 보면 안 되겠어. 와. 어휴, 다행히 그건 편집해서 안 됐네. 그러게 말이에요. 잠시 후. 어휴, 갔다. 근데 쟤는 저기 서서 뭐 하고 있는 거냐? 오, 이제 드라이브 타임이에요. 드, 원래 결혼식을 하면 드라이브 타임이거든요. 오, 자동차 왕국이 왜 이래? 아이고. 어, 그리고 저분들은 어 지금 아, 쉬고 있는 거, 거 자고 있죠. 오야, 여기 하룻밤 자고 가도 돼? 하룻밤 자고 가도 되죠. 어, 저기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어, 당장 왕녀에게 예의를 갖춰라. 어, 잠깐만. 보니? 어, 음, 설마 오프로드? 야, 이름이 오프로드야? 아니, 그러니까 자동차라는 거 이상하다니까. 너도 이상, 이름이 이상하군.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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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름이 낫지 뭐. 어, 얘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니까 진짜 좋다. 어, 그러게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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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녕하십니까. 어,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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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아. 네. 네, 네. 네, 인사를 안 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어, 근데 여기, 여긴 뭐야? 어, 사, 사람이다! 비상사태! 아니, 아니, 이, 이, 이분은, 네, 우리, 우리 돌봐주신 분이에요. 어, 오해하지 마세요. 어, 그렇군. 자네들, 잠깐만, 일로 와보게. 아니, 거기 퍼플가이 와보게. 네. 와, 여기 왕국은 되게 넓네요. 그러게 말, 그러게, 맞아. 자, 내가 왕국을 보여줄게. 근데 내가 나보다 키가 더 크다. 에, 에, 뭘요. 근데 이 방은 뭐요? 어, 이 방은 이제, 어, 사형방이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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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형방이요? 이름이 왜 사형방이에요? 어, 어 여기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동차가 가면 이렇게 플라플라 갈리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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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체 잔인하네요. 어, 그리고 저건, 이건 죽음의 카메, 카메라야. 저건 엄청 위험한 카메라지. 어, 저거 우리 집에도 하나 있는데. 에? 네, 그때 신청 고문했죠. 뭐 자, 자동차로 고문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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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사정이 있어서요. 어쨌든, 어, 여기 되게 멋있네요. 어, 식당을 멋지게. 네. 잘 진행되고 있어, 휠리? 잘 진행되고 있어. 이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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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가볼까? 몇 시간 후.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뭐야? 어이, 경찰차 빨리 출동해. 네. 어, 어, 사형방에서 일하는 것 같은데 빨리 막내야 가자. 네. 어, 잠깐만, 이 무기는 챙겨가야지. 가자. 아니, 사형방에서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어, 저기 폐하? 어, 유감이십니다. 어, 폐하, 폐하 막내 분께서는 돌아가셨습니다. 뭐야, 이 구급차 빨리 불러, 구급차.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 이거 누가 주실까요? 음, 여긴 카메라가 없어. 나, 어, 왜 카메라가 없어요? 어, 자, 잔인한 걸 녹, 녹화하기 싫어서 가, 카메라가 없는 거야. 어허, 범인은 여기나, 이건, 그럼, 여기, 뭐 있나? 어, 글쎄. 음, 이걸 아니면, 아, 그게 문제로군.
설마 그날이 돌아온 거 네, 무- 무슨 날이요? 어, 여기 어 여기 일 년마다 스파이가, 아니 오 년 오 년에 딱 한 번씩마다 스파이가 나타나. 네? 오, 오 년마다 한 명씩이요? 그래. 어, 한 오 년 전에 네, 내 아들이 죽을 뻔했지. 네? 나와 아들은 산책을 가고 있었어. 그래서 숲속에서 저 아빠 저 잠깐 저기 뭐가 있어서 가볼게요. 어, 그래. 네, 그래서 응, 난 잠깐 저기 뭐가 걸 있길래 가봤더니 네, 야, 뭐야 뭐야 아들아. 가보니 아들이 쓰러져 있는 거야. 아들아, 어, 이, 누, 누가 구급차 방 당장 불러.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 그때 음, 음. 어, 꿀꺽. 아들은 별로 다치지 않았어. 어휴, 다행이다. 일단 사람들, 아니 자동차들 모아. 네, 알겠습니다. 어, 왔군. 아니, 저희 글쎄 범인이 아니라는 건요. 어, 제 아내랑 랑 그냥 보러 온 거야 말이야. 네, 맞아요. 어, 둘 다 이색이군. 음, 분명히 범인은 여기 이 온, 이 사건 장소에서 빠져나. 그렇다면 구급차 방당 그 구급차 당장 불러. 어, 이거 감히 내 아들 어, 다치겠느냐? 어, 저, 저, 전 아닌데요. 야, 그건 여기 왜였지? 어, 오늘 쉬는 날이어서 그냥 갔는데 어, 환자가 바로 나타났네요. 어, 그, 그럼 얘는 아닐 것 같군. 맞아요. 의사 의사가 어, 어, 환자를 죽일 리가 없잖아요. 곤지암 빼고. 음, 그럼 그쪽은 누구죠? 어, 저희 오프로드 팀이 오프로드 팀에서 이렇게 아내와 같이 있는 건데 맞아요. 오프로드 지역에서 왔어요. 그, 그렇고 그럼 산에서 왔군. 너희들 어, 저희는 사막 도시였어. 어, 어 분노의 질주 저 도시에서 왔군. 그럼 당신들 네, 어, 나 따질게요. 넌 너희 누가? 난 트럭 하나, 난 트럭 둘, 난 트럭 셋. 뭐, 뭐, 저기 뭐야? 뭐, 못 들었나? 배야? 어, 다시 하자. 네, 네 형님. 트럭 하나, 트럭 둘, 트럭 셋. 아니 다시 말하는 게 아니고 너희들 뭐하냐고. 어, 저 저희는 트럭 하나, 트럭 둘, 트럭 셋인데 뭐, 뭐야 얘네들 말이 안 통하고. 너 뭐야? 어, 저 저는 자동차 랜드를 살린 윌리입니다. 어, 그 영화 말이야. 근데 영화에서 주인공이잖아. 아이, 난 그냥 근데 여긴 도대체 누구야? 팔 분이 벌써 지났어.